샬롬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사회 안에 우리가 존중하고 또 사랑하며 배려해야 할 그 공동체를 주셨고, 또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 저들을 품으며 살아야 할 그런 책임을 주셨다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도 사랑을 실천하고 배려와 존중을 가지고 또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자, 어제에 이어 계속해서 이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고의성이 있는 살인을 저지를 경우에 사형이에요. 그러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의 증인으로가 아니라 두세 사람의 증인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거죠. 하지만 고의성이 없는 살인, 그러니까 죽일 의도가 없었는데 잘못해서 사람을 죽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 내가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, 뭐 예를 들면 어떤 물건을 그냥 위에다 보관해 놨는데 갑자기 그게 떨어져서 그것에 맞아 사람이 죽게 되었다. 그러면 이거는 그 사람을 죽이려고 위에다 물건을 올려놓은 게 아니잖아요. 전혀 뜻하지 않는 상황이 펼쳐져서 어, 살인을 저지르게 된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냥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도피성으로 피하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. 자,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 살인에 대한 이야기들 몇 가지 가능성이 있죠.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었는데 도끼가 자루에서 빠졌네요. 그래서 그의 이웃을 맞췄어요. 그래서 죽게 됐습니다. 참 기가 막힌 상황이죠. 이십이 절입니다. 악의가 없어요. 우연히 사람을 밀쳤는데, 장난으로 밀쳤는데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진 경우들도 있고요. 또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그냥 던졌어요. 재미로 던졌는데 죽였습니다. 자, 이는 어떻습니까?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니죠. 어떤 원한을 가지고 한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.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? 도피성으로 피한다라는 거죠. 피해야 하는 이유는 뭐예요? 동해 보복법이 있기 때문에 안 피하면 죽는 겁니다. 거기 있다가 살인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억울한 보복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도피성으로 피하라고 말씀하죠. 하지만 여러분, 도피성에 가면 편안하게 먹고 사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일종의 감옥이에요. 그 도피성 정해져 있는 그 도피성 여섯 성읍 안에 그 중에서 어디에 가서 있을 경우에는 뭐 기업, 기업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집에 갈 수도 없고 가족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. 비록 고의성이 없는 살인이었지만 그러나 어쨌든 그의 실수로 인해서 사람이 죽었다면 그러면은 감옥과 같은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자칫 억울한 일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시고, 또한 사회가 폭력으로 이 변질되는 것들을 또 이렇게 방지하고 계시는 걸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시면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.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다. 계속 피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. 죽고 죽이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 겁니다. 삼십사 절도 그래요. 너희가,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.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다. 사람을 죽이는 일로 더럽히지 말라라는 거예요. 그것은 거룩을 해치는 정결하지 못한 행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법 하나를 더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그건 뭐냐? 도대체 도피성에 가서 언제까지 사느냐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람을 죽이거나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징역살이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? 그 죄의 질에 의해서, 죄질에 의해서 그 징역형이 뭐 몇 년 구형되는 그 범위가 정해지는 것처럼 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들은 언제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되느냐라는 건데요. 자, 이십오 절부터 보시면 자, 도피성으로 돌려보내는데요. 언제까지냐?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입니다. 또 이십팔 절에도 보시면요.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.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죠. 대제사장이 죽어야 됩니다. 대제사장이 죽는 그때까지 도피성에 머물러야 돼요. 만약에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 도피성에 머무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해서 자기 성읍으로 돌아왔다가 죽임을 당하더라도 보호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. 대제사장이 없어지면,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의 죄도 사라지게 되는 거죠. 이 법은요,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을 예표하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수님은 영원한 우리의 도피성이세요. 우리가 범죄하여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면 사는 겁니다. 보호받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히브리서에 보시면요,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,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었죠. 그로 인해 로마서 팔 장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습니다. 그 이유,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. 뭐 우리가 살인죄를 저지른 건 아니죠, 물론. 그러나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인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거든요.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존재함으로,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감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거죠. 바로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확실한 영원한 도피성이 뭐냐라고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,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 되시는 분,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세상살이가 쉽지 않습니다. 어렵습니다. 고달픕니다. 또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사면초가의 상황에 빠져 있을 때도 있죠. 그때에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뭐냐라고 한다면요, 두말할 거 없습니다. 바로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오늘도 예수님께 피하시고 오늘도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로 알며 오늘도 예수님이 우리의 도피성 되신다는 거 기억하며 예수님께로 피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갖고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어, 우리에게 유일한 도피성이자 영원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생각하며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도 이런 죄 가운데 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회복의 은혜, 바로 유일한 그 도피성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도 도피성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 앞에 계심을 잊지 않고 살게 하시며 오늘 하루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